행사 너 진짜 많이 했잖아.
아, 사실 뭐 이제 나는 데뷔 무대라기보다는 무명 시절이 너무 길었고, 근데 우리 대표 형이랑 지금 아직까지도 가고 있는데 어, 대표 형이 좀 무섭게 생겼어.
맞아.
좀 이렇게 되게 무모야, 무모.
음. 잘 알지. 아, 진짜?
되게 어, 완전 머리가 없으시고 좀 눈썹도 없으시고 그리고 좀 무섭게 생기신 그 형인데 마음은 되게 따뜻한 음악인이고.
민머리셔, 민머리. 진짜 진짜 좋으셔.
이제 형이 운전하면서 그렇게 행사들을 많이 다녔어. 많이 다녔는데 하루는 이제 불교 행사를 갔는데 너무 무명이다 보니까 음. 이제 현장에 도착했는데 뭐 차 댈 데도 없고 그래도 섭외돼서 왔는데 어 막 근데 또 너무 멀리 되면 또 그렇고 그 꾸역꾸역 찾아갔어.
음. 행사를 해야 되는데.
어. 찾아가서 보니까 저기 주차장이 있는 거야. 스님들만 대시는 주차구역이 있더라고.
아, 스님 전용 구역 주차가 또 있구나.
어어어. 그래가지고 갔는데 이제 여기 대시면 안 됩니다 하면서 이제 누가 막 와갖고 막 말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표 형이 이제 물어봐야 되잖아. 그럼 어디다 대야 됩니까? 하고 창문을 뚝 내렸더니 그분이 보시, 아이고 스님 여기다 대시면 됩니다. 스님, 스님 여기다 대세요.
그분이 합장한 거야, 합장.
스님 여기다 대세요. 아이고 스님.
야, 아예, 야, 너 대표 형 나도 아는데.
아, 그러니까 아, 우리 뮤직비디오에도 나와.
어, 근데 진짜 진짜 없으셔.
아, 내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그 이제 빡빡머리 형인데.
진짜 없으셔. 진짜 민머리.
창문 내릴 때 잘 살리네, 연기 배워서 그런지.
근데 어, 연기를 근데 확실히 아직도 위험한 거는 운전을 계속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거.
타이밍 못 맞추면 불이 썰렁하거든.
계속 운전.
어.